없어 보여. 먹어봐.
어이씨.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성수동 원래 주말마다 이러잖아.
아, 이 정도라고?
응.
아, 나 이거는 좀 생각 못했던 거 봐.
생각을 좀.
아, 이 정도면.
인스타에 맨날 뜨는데.
잠시 후
29cm도 이렇게 줄 서고 가야 돼?
아, 내일 올까? 이랬어.
와우.
내일 오면 안 되나?
다른 데 가도 돼.
내일 오자.
진짜, 진짜로 낮에.
아, 낮에 올래.
진심?
어.
진심? 아? 호가당? 타코 호박파이.
왜 그쪽으로 와야지.
어때? 어때?
그냥 에그타르트 맛이야. 두 개 사길 잘했다.
별다른 거 없어?
근데 되게 안 달아.
안 달아?
응.
저 바로 앞에서 해주나 봐. 이거 봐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치즈랑 명란.
<gasps>
오.
이게? 응. 그냥 이렇게 잘라, 이렇게.
어, 뭐야?
여기 소스도 있으니까 마요네즈, 여기 마요네즈거든? 어. 뿌려서 먹어.
이거 뿌려볼까?
괜찮아?
왜?
너 괜찮냐고.
오, 오, 오. <laughs> 좀 뿌려서 먹어볼까? 이건 뭐야? 간장?
그거 이거 귀여워. 껴봐.
앉아. 앉아. 우리 앉아.
완전 봄념념해.
냄새가 맛있나 봐. 앉아.
무슨 냄새나? 뭘로 만든 거야?
맛있는데?
이게 뭐야?
약간 오트밀 같아.
사람 코 같아.
아, 이거 살짝 먹고 턱까지 내려.
주차 뭘로?
어디야 주차장? 3시간에 7,000원. 누르면 뭐 이렇게.
아, 당일권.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연무장길 치면 이 근처에 있는 게 다.
오케이.
빵을 이렇게까지 <laughs> 줄을 서서 먹어?
빵집이야? 맛있나 봐. 저기 우리 저번에 우리 여기 저번에 갔던 이자카야인가?
아, 근데 나도 지금 바다리랑?
어, 여기 소박식당 맛있어.
좀 뒤에 봐봐. 귀여워. 이거 입어봐. 이것도 이쁠 것 같은데?
블랙?
응. 봐봐. 앞에 봐봐.
근데 완전 떡돼 있어. 와! <laughs> 와, 예쁘다. 솜사탕?
아이더요? 아이더요? 이러면서 갑자기 먹어봐. 입으로 갖다 대. 아이스크림.
다이어리?
어. 얘도 좋긴 해. 하는 거 아닌가? 걸어놓는 건가 봐. 좋지 않아?
응.
이거 문지르나 봐, 사람들이.
어디에다가?
이렇게.
아.
콩파스 아니야, 콩파스.
응? 골덴 맞. <gasps> 아이, 예뻐.
일로 와, 애들 쫄아.
아이, 귀여워.
진짜 근데 귀엽다.
응. 아이, 귀여워. 뭐해, 여기서 쉬고 있어. 너무 예쁘다.
샌드위치 이거 1번 하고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커피랑 아이스아메 하나 하셨어요.
네.
17,000원입니다. 너무 커. <laughs> 간소.
안 잘라.
냄새.
오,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너무 예쁘다. 이 할머니 모르시나?
아, 이렇게 나오네.
응. 김치찜 맛있겠다.
1시간 반에? 응. 그럼 여기서 밥 먹고. 그냥 주차를 근처에 다른 데다 하고 오자, 맘 편하게. 또? 응? 또? 응. 내가 알아볼게, 근처에다가. 아까 거기까지 안 가도.
인삼 맛이지.